안녕하세요. 드라마 요약소입니다. 오늘은 엠비씨 예능 친절한 선주씨 백 회에서 벌어진 뜨거운 논란, 그리고 모두를 놀라게 한 충격적인 반응까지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이 방송, 한편의 리얼 드라마 같았습니다. 무대는 대망의 결승전. 피선주와 진상아, 두 디자이너가 마지막 무대에 올랐고, 김소우, 전남진, 진중배까지 모든 관계자가 지켜보는 가운데 긴장감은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드디어 결과 발표. 승자는 피선주였습니다. 선주는 감격에 찬 목소리로 이렇게 말했죠. 저희 어머니 청춘이 녹아있는 공간에 제가 그저 숟가락만 얹었을 뿐인데 이렇게 우승이라는 큰 상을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어머니께 최고의 선물이 됐습니다. 따뜻하고 진심 어린 수상소감이었고 보는 사람들까지 울컥하게 만들었죠. 하지만 반대편에서는 전혀 다른 분위기가 흘렀습니다. 진상아 결과를 받아들이지 못한 표정이 고스란히 카메라에 잡혔고 이내 얼굴이 일그러지며 스태프에게 항의하기 시작합니다. 투표 집계 제대로 된 거 맞아요? 기계 오류는요? 계속해서 따지듯 쏟아지는 질문들. 스태프는 단호하게 말했죠. 사전에 전부 확인드렸습니다. 오류는 없어요. 그러자 진상아는 폭탄 발언을 합니다. 이 프로그램 자체가 말이 안 돼요. 출연자 가족이 제작진이라니 공정한 게임이 될 수가 없었죠. 여기서 출연자 가족이라는 건 바로 피선주의 어머니, 피진주를 말하는 건데요. 피진주는 그 자리에서 발끈합니다. 그럼 이 라운드 땐 어떻게 이긴 건데요? 그땐 나랑 피선주 남남이었나요? 그녀의 말에는 분노보단 어이없음이 더 컸죠. 하지만 진상아는 멈추지 않습니다. 이건 다 기획된 쇼예요. 신생회사를 띄워주려고 일부러 만든 그림 아닙니까? 나한테도 처음부터 그런 느낌이었어요. 그림 만들려고 부른 거잖아요. 결국 피선주가 다시 맞받아칩니다. 졌으면 승복해야죠. 진 사람의 자세는 어디 간 거예요? 결국 진상아는 비리가 있었는지 끝까지 파헤치겠다며 자리를 떠났고 현장은 싸늘한 긴장감으로 가득했습니다. 이번 방송은 단순한 결과 발표를 넘어 현실과 감정, 그리고 자존심이 충돌하는 순간이 고스란히 담긴 회차였죠. 피선주의 진심과 진상아의 분노, 어느 쪽이 더 공감 가는지는 보는 이의 시선에 따라 다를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한 가지는 분명하죠. 이 프로그램은 더 이상 단순한 예능이 아닙니다. 리얼 그 자체입니다. 지금까지 드라마 요약소였습니다. 이 장면 여러분은 어떻게 보셨나요? 댓글로 의견 남겨주시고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마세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